지금은 많은 무속인들이 엽전이나 쌀을 이용해서 점을 보시는 분이 거의 없을 것 같다. 그랬더니 예전에도 댓글에 저는 가끔 엽전이나 쌀을 이용해서 점을 보는데요, 이렇게 다르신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그분들도 엽전을 이용하고 쌀을 이용해서 점을 보면 안 된다, 잘못된다, 큰일 난다라는 말이 아니고, 엽전을 어떤 이론을 만들어서 점을 보는 것이 아니라, 그분들도 하는 얘기를 보면 저는 그냥 점을 보다 보면 그냥 쌀도 이렇게 주물럭거리고 엽전도 한번 그냥 던졌다 폈다 하는 거지, 이 엽전의 모양이나 그림이나 형태나 숫자에 가지고 점을 보는 건 아니에요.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보통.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고. 근데 다만 엽전점이나 쌀점을 배워보라고 하고 가르치겠다고 하는 선생들이라는 것들이 하는 짓은 주로 엽전을 던졌을 때 뭐 엽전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도 선생님 따라서 아홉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열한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열두 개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이게 선생님마다 다 달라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어떤 사람은 아홉 개 가지고 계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게 열한 개 가지신 분도 있을 것이고, 어떤 게 열두 개 가지고 싶은 분도 있을 때, 저는 몇 개가 있는지 몰라. 사실은 저는 몇 개 있는지 몰라요. 예전에 사다 놓고 또, 또 더 사다 놓고, 뭐 다니다 보면 좋으면 또 사다 놓고, 그러다 또 누가 달라면 또 주기도 하고, 그래서 몇 개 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게 정설로 아홉 개는 이 구천을 의미해서 아홉 개 가지고 있으라고 하시는 거고, 또 열두 개는 우리가 뭐 굿거리도 열두 거리, 뭐 열두 신령 이렇게들 얘기했는데, 이게 숫자가 아니라, 이땐 숫자가 아니라 이거는 그냥 완전하다는 거예요. 완전하다, 완전하다, 꽉 차 있다. 열두 폭 치마. 그럼 치마가 열두 폭이라는 게 넓은 치마라는 의미고, 열두 신령 한다고 무당의 신령님이 열두 분이 아니고, 굿거리가 열두 거리 한다고 열두 거리가 아닌 것처럼, 이건 완벽하다는 의미로 신당이나 점상에 꽉 차게 있다라는 의미인데, 오히려 옛날 어르신들은 이 열두에 대해서 꽉 차면은 점이 안 나온다. 하나가, 하나가 부족해야지 이 하나를 채우기 위해서 점을 본다 해서 보통 어, 엽전은 열한 개를 가지고 있으라 그랬는데, 제가 해보니까 아홉 개든 열 개든 열한 개든 이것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엽전을 가지고 실질적으로 던져서 그 모양이나 개수나 그런 형태를 가지고 점을 보시는 분은 아마 없을 거라고 보는데, 간혹 저 멍게, 말미잘, 해파리 요런 놈들이나 저 원숭이, 쥐새끼, 고릴라, 침팬지 요런 놈들, 이런 놈들은 아주 끊임없이 이렇게 해서 점을 본다, 이렇게 이게 엽전점이다 쌀점이다 떠드니까 물론 저는 그런 말미잘 멍게 해파리 쥐새끼 원숭이 고릴라 지폐 요런 놈들 저는 신경 안 써요. 그런데 가끔 보면은 여러분들도 친구들이나 동료들이나 이렇게 대화를 하다 보면은 좀 답답한 애들 있죠. 뭔 얘기를 하면은 동문서답을 하고, 뭔 얘기를 하면은 그저 지 얘기만 해. 그러면은 여러분 스스로 저 벽을 보고 얘기하는 것 같은 느낌 들 때 있잖아요. 뭔 저 새끼한테는 뭔 말 해봐야 안 먹히는 것 같고, 저도 그런 마음이 드는데 간혹 그조차도 이 무당 세계는 너무 궁금한 것들이 많으니까 그런 쓰레기들 영상도 보고 거기에 끌려가실 분을 생각해서 제가 이렇게 그런 내용에는 너무 신경 쓰지 마시라고 그러는데 그래도 못 알아들어, 그 등신들은. 그래서 이 겨우 엽전점을 본다고 가르치면서 하는 것이 백 퍼센트 이렇게 똑같이 가르치는 않는데 이 정도 수준으로 가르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중에서는 가끔 그놈들이 하는 거랑 비슷한 것도 있어요. 뭐 엽전을 탁 던졌는데 이렇게 던졌는데 하나가 또르르 떨어져. 아, 그러면 뭐 혼자라서 외롭다, 아니면 뭐 누가 집을 나갔다, 뭐 아니면 어디서 떨어졌다, 뭐 이렇게 점을 봐라. 그 다음에 두 개가 또 두 개가 이게 두 개가 이렇게 딱 뭉치고 나머지가 또 따로 있어. 그러면은 뭐 부지간에 문제가 있다, 동료 간에 문제가 있다, 뭐 거래처에 에? 동업자하고 문제, 이렇게 보라고 가르쳐요. 그 다음에 세 개가 떨어지면 그때부터 이제 또 갑자기 느닷없이 너는 삼불제석이 움직인다 뭐 이렇게 가르치고, 사자고면 또 넌 동서남북 사방이 막혔다, 사방이 문 열어라 뭐, 다섯 개 나오면은 너는 오방신장이 움직이게 되니까 뭐, 어? 여섯 개 나오면은 뭐 어떻게 할 거야. 여섯 개 나오면은 내가 보니까 여섯 개면 병신 육가 육갑질 하는 거야. 여섯 개 나오면은. 그 다음에 일곱 개 나오면은 너는 일곱 개가 다 움직였어. 그러면 넌 칠성님이 뭐 앞설단 뭐 칠성이 뭐, 뭐, 뭐 칠성자손이구나. 아니 그럼 무당집에 전보로 왜 칠성자손 아닌 사람이 어디 있고 무당집에 전보로 와서 지네 집에 삼불제석 불사할머니 안 모시고 시주 안 모시고 안 모셔놓고 옛날에 빌든 집 아니면 어딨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덟 개가 나오면은 어떻게 할 거야? 팔푼이 짓을 하는 거야. 팔푼이 짓을. 이렇게 숫자로 숫자로 이 엽전이 한 개 됐을 때, 두 개 됐을 때, 세 개 됐을 때, 세 개 이쪽으로 뭉치고, 그러면은 만약에 여섯 개씩 이렇게 양쪽으로 나누면 어떨 거야? 이쪽 여섯 개. 영화에 보면은 너랑 나랑 오 대 오 할 거자 그러니까 누가 온대 그러는 것처럼 어느 쪽에 육을 가지고 따질 거야. 만약에 칠 대 삼으로 나눠졌다. 그럼 일곱 개 쪽에 점을 볼 거야? 세 개 쪽에 점을 볼 거야? 일곱 개, 세 개 짬뽕 점을 볼 거야?
이게 엽전점을 배우라고 가르치는 놈도 한심한 놈이고, 엽전점을 배우겠다고 하시는 여러분들도 이건 내가 보기엔 좀 한심한 거예요. 그 다음에 아홉 개가 오면은 뭐 아홉 수니까 맡겼다, 열 개가 오면은 꽉 찼다, 열한 개 오면은 뭐, 어? 일자가 두 개가 겹쳐 있으니까 뭐 나란히 가야 된다, 동업자를 만나라, 열두 개면은 꽉 차서 됐으니까 어, 일이 성세. 이거 이거 이렇게 보면 위험하다는 거야. 무당이 이렇게 엽전을 배워서 보면은 실질적으로 무당이 다른 건 다 가르쳐 주었어요. 여러분들이 저한테도 천 가지 만 가지 질문하면 제가 다 설명해 주고 해설해 줄 수 있고, 어떤 분이 열 번을 전화하고 다섯 번을 전화해서 제가 다 받아줘요. 아마 저랑 통화해 보신 분들 제가 뭐, 뭐 질문하고 물어본다고 해서 제가 뭐 특별히 점돈 달래다 뭐 돈 보내라는 적 별로 없을 거고, 본인들이 스스로 알아서 그래도 선생님 귀한 시간 상담 시간 내줬으니까 제가 송금해드릴게 계좌 보내주세요. 그러면 그제서야, 아니 저도 사람인데 돈 달라는데 싫어요. 보내달라면 보내주죠. 그러니까 저하고 이렇게 보신 분들, 제 영상 보신 분들 요즘에 쇼대 보면 Super Thanks라고 써요. Super Thanks. 그 Super Thanks 한 편씩 눌러서 저 이렇게 모가지 터지게 강의하는데, 예, 음료수라도 사 먹어라, 밥 사 먹어라 한 번씩 눌러줘요. 저거 마다하지 않아요. 근데 제가 먼저 달래보진 않는단 말이야. 그때 이렇게 엽전점을 쌀점으로 배워서 하는 것이 아니듯이 무당이 얼마든지 질문도 하고 배울 수 있어요. 근데 점 보는 것만큼은 가르쳐 줄 수 없다는 거야. 점 보는 거는 엽전점이 됐든 쌀점이 됐든 오방기점이 됐든 배워서 점을 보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점을 배워서 보는 건 그때부터 무당이 아니라는 거야. 점을 가르쳐 주겠다, 점 보는 거를 배워서 하겠다, 이건 무당이 아닌 거야. 다만 우리가 점을 보다가 점을 보다가 아 내가 점을 제대로 봤는지에 대한 나도 의문점이 있고 손님도 반신반의 할 때 한번 엽전을 던져볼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옛날 말로 여러분들이 굿을 하다 보면은 굿을 하다 보면 이제 쌀을 던져줄 때가 있어요. 쌀을. 쌀을 던져줄 때도 산을 준다 그래서 산. 이 산이라는 건 이 흩어준다는 말이에요. 흩어준다. 여러분들 용각산 그러지, 용각산. 용각산, 용각산이란 말 들어봤죠? 용각산이면 이게 뭐예요? 가루잖아, 가루. 이 가루를 흩어준다, 이게 흩어, 흩어서 뿌려준다, 던져준다는 말이에요. 산을 준다는 말이. 그때 쌀을 주든지 뭐 사탕을 주든지 하고 밤대추를 주든지 하고 나면은 일단 우리가 짝을 맞춰보자. 짝. 짝, 짝수가 맞았을 때는 아, 잘 받았구나, 잘 줬구나. 그러면서 쌀을 주고 나서 이제 먹으라고 한다. 먹으라고.
그러니까 이때도 이게 점을 보면서 산을 줄 때에는 짝을 맞춰본다. 짝을. 그 짝을 이렇게 이렇게 쉬어서 맞으면은 잘 됐다 먹으라고, 짝이 안 맞으면 버리든지 하고 다시 주는데, 또 홀짝 가지고 뭘 됐냐 안 됐냐 하냐, 하냐 이거예요. 오방기를 뽑아서 빨간 기만 나왔다고 다 됐다 하는 거나, 쌀을 주면서 쌀을 짝짝 맞춰가지고 짝수가 맞아서 오늘 굿잘했다 하는 거나, 이게 뭐냐고 이게. 이래서 굳이 굳이 달릴 것 같으면은 뭐 열심히 경리고 조상 놀고 공수주 갈 필요 뭐 있어. 처음부터 쌀이나 산이나 짝짝 맞춰서 두 번만 맞춰주면 되지. 그것 때문에 점을 볼 때도 여러분들이 산을 주는 경우는 점을 볼 때도 어떤 개인이 그럼 저 이번에 이 회사를 갈까요? 저 회사를 갈까요? 그리고 너 그럼 이 회사가 나, 이 회사 가. 그랬는데 짝짝 맞춰보니까 이 회사가 두 개가 짝이 딱 맞아. 아, 그럼 맞았구나. 아니면은 이번에 돈이 들어올까요 말까요? 착착착착 해봤는데 짝수가 나와. 그럼 어, 들어올 거야. 홀수가 나와. 근데도 이거는 유치한 점이라 이거야. 이거 이전에 아이고 선생님 제가 이번에 저 친구한테 돈을 빌려줬는데 이 돈이 언제쯤, 야 못 들어와 그거. 걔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주냐? 어, 걔 걱정하지 마. 근데 지금은 아니고 다음 달이나 다다음 달쯤 들어올 거야. 이렇게 여러분들이 점을 봐줘야지. 요거 짝 맞춰가지고 그것 때문에 들어온다 안 들어온다 하면은 무당은 잘못하면 욕먹고 여러분들은 점을 못 보는 사람으로 전락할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는 특히 쌀은 이렇게 축 던지면서 어느 때는 사람 얼굴로 보이기도 하고 어느 때는 뭐 술잔으로 보이기도 하고 어떤 때는 용이나 뭐 이런 걸로 보이기도 하는데 그 그림을 가지고 어떻게 다 해석을 하냐 이거야. 쌀이 나오는 그림도 실질적으로 여러분들이 영감이나 화경이 있을 때 그 그림이 보이는 거지, 쌀에 나온 그림으로 점을 다 본다면 인간사에 수백 가지 이 사람이 이 여자를 만날까 저 여자를 만날까 그런데 그 여자 둘 얼굴이 쌀 그림으로 정확하게 나오냐고. 내가 이번에 미국을 갈 건지 일본을 갈 건지 어, 유학을 간다면은 미국이나 일본 그림이 나오냐. 그것도 역시 여러분들이 점이 뒷받침 됐을 때 쌀을 한번 던지면서 나는 순간에 이게 미국 지도처럼 보일 수도 있고 일본 지도처럼 보일 수 있는 거야. 그거는 어, 내가 점을 보면서 쌀은 하나의 도구로 사용하는 거지. 이거 엽전점이나 쌀점을 배워서 점을 본다. 그리고 이렇게 외워서 점을 본다 그러면 여러분들도 해파리, 말미잘, 멍게, 쥐새끼, 원숭이, 침팬지, 고릴라 같은 그 꼬라지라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절대로 점이라는 것은 배워서 볼 수 없다. 더군다나 엽전점도 쌀점도 혹시 한 번씩 재미로 하시는 분이 있다든지, 내가 점상에서 그냥 점을 보면서 엽전이나 쌀을 한 번씩 이렇게 만졌다 쳤다 하시는 분이 있다고 해도 그분들 역시도 여기 머릿속에 나온 신점이 우선이 돼서 그 엽전이나 쌀을 하나의 도구로 이용하는 것이지, 엽전점이나 쌀점을 한 개는 어떻다, 두 개는 어떻다, 세 개는 어떻다, 네 개는 어떻다, 이렇게 쌀을 던졌을 때 이렇게 이렇게 뭉게구름처럼 나왔을 때는 이거는 무슨 그림이고, 이렇게 나왔을 때 이건 무슨 일이고, 이걸 어떻게 외워서 보냐고요. 그리고 이거는 점이 아니고 잘못하면 유치한 사기꾼이 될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엽전점이나 쌀점을 보시는 분이 없겠지만 간혹 나는 엽전을 한 번씩이라도 그래도 만져보고 들어보고 던져도 보는데 왜 저 선생님은 그렇게 얘기할까 하신 분은 어, 그건 하셔도 좋아요. 다만 내가 엽전이나 쌀을 던지고 하는 행위 속에서 왜 하는지, 이 의미를 뭘 두고 하는지를 어, 생각하시면은 에, 반드시 그걸 절대로 하지 말라는 건 아니니까, 혹시 어, 엽전점을 배워라 쌀점을 배워 이런 어, 주변에 어떤 선생님들이 있다 그래도 그런 말은 너무 솔깃해서 가서 속지 마시라는 거예요.